다음 달 16일에 서울시 교육감 보궐선거가 치러집니다. 지금까지 11명이 넘는 예비 후보가 이름을 올리고 있는데요. 앞으로의 선거 일정을 정리해봤습니다. 이주협 기자의 보도입니다.
현재 예비 후보 등록이 한창인 서울시 교육감 보궐선거. 지금까지 총 11명이 이름을 올리고 있는데 이 중 진보 진영 인물이 6명, 나머지 5명은 보수 진영입니다. 출마 의사를 밝혔지만 아직 예비 후보 등록을 하지 않은 경우도 있어 후보자 수는 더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이어서 짧게 Q&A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본 후보자 등록은 이달 26일과 27일 이틀에 걸쳐 진행됩니다.
여기 많은.
다음 달 3일부터 선거 전날인 15일까지 선거운동을 할 수 있고 사전투표는 다음 달 11일과 12일 양일간 이루어집니다. 본 선거는 10월 16일에 치러지는데 휴일이 아닌 점을 감안해 오전 6시부터 저녁 8시까지 투표가 진행됩니다. 교육감 선거는 정치적 독립성을 위해 별도의 정당 표기가 없으며 후보자들 역시 정당에 소속돼선 안 됩니다.
지금 예비후보 등록하실 때도 당원 확인서 제출하시고 본후보 등록하실 때도 당원 확인서를 제출하시는데 저희가 당적 조회를 합니다. 당적 조회를 해서 만약에 과거 1년에 당원 경력이 발견이 되면 등록 무효가 됩니다. 알고 계시겠지만 10월 16일입니다.
현재 진보와 보수 진영 모두 후보 단일화에 난항을 겪고 있는 상황.
끝으로 우리 향후 일정과 관련 그리고.
시간이 여유롭지 않은 만큼 어느 쪽이 먼저 이견을 좁히고 힘을 집중하느냐에 따라 이번 보궐선거의 성패가 갈릴 것으로 보입니다. 딜라이브 뉴스 이주협입니다.